편하게 하시자면서 컨닝 페이퍼를. 자, 어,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뭐라고요?
궁뎅이, 궁금한 댕댕이 이야기.
어. 저희가 아직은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소개 한번 멋들어지게 한번 해주시죠.
저번에 됐는데 또 해?
아직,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니까.
저는 댕사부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훈련을 많이 했어요. 올해 한 이십 년 가까이. 그리고 몇천 마리 정도 훈련을.
어디서? 요, 여기.
예.
예. 옷도 맞췄어요. 키움 반려견 스쿨의 예, 대표, 이제 소장님이시고 대표님이시고, 예.
네.
우리 또 소개 한번 해보시죠.
아, 네. 저는 초보훈련사 댕초 한세민이라고 합니다.
응. 네네네. 예. 제자시죠? 수제자?
아직 아니에요. 아직.
<laughs> 아, 아직 제자가 아니다.
그렇죠. 지금은 그냥 아는 동생?
<laughs>
일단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와야지 제자라고 얘기하고 다니죠.
그러면 처음에는 뭐 울타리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, 댕댕이가 이제 우리 집에 왔었을 때 그 다음에 생각하셔야 되는 이제 켄넬 훈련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
네.
근데 켄넬 훈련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켄넬 훈련이 필요한가요?
그렇죠. 이 켄넬 훈련은 이 가정에서 제일 필요한 훈련 중에 하나입니다.
어, 음,
첫 번째는 어, 분리불안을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.
어, 음,
그리고 짖는 문제 행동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음. 그럼 켄넬이 아이들한테 주는 의미가 뭐예요?
제일 큰 거는 이제 반려견만의 쉼터, 그리고 아늑한 장소.
어, 쉼터. 어.
주인이 없을 때 주인 역할을 해주는 공간이죠.
아, 주인 없을 때 주인 역할을 해준다.
네.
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켄넬 훈련할 텐데 사실 우리 켄넬의 중요성을 잘 모르세요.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시면.
한번 얘기해봐.
어, 반려견도 가족 구성원으로서 자기만의 방이 필요합니다.
음.
맞죠?
맞지?
<laughs>
아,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좀 더 생각을 해봐.
네.
반려견들은 보호자의 품이 자신이 생각하는 그 최상의 안전한 장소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이제 보호자의 품을 벗어났을 때는 어, 내 집이 이사 갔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 집 같은 그런 안전한 장소를 대신할 수 있는 게 kennel이 해주는 역할이거든요.
음. 맞나요?
말 없으면 맞는 거지.
<laughs>
그래도 뭐 어우, 대단하네요.
아니, 애들은 집에 그냥 있어도 쉬는 거 아니에요? 자고 있고 누워있고 맨날 그러잖아요. 네.
깊은 잠을 못 자죠.
아, 잠을 못 잔다.
그래서 소파나 방석 같은 데서 자게 되면 그냥 사람이 피곤할 때 잠깐 소파에서 누워있는 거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
응.
자기가 쉴 때 사람이 움직이게 되면 이게 예민해져 있어요.
아, 어, 못 자.
잠을 계속 못 자. 그러면 누가 건들기만 해도 예민해지잖아요.
예. 예.
스트레스가 일 년, 이 년, 삼 년 되면 계속 쌓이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보통 반려견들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되면 그때서부터 싸나워지는 아이들이 많고, 경기를 하더라도 누군가가 엘리베이터 소리만 나도 짖기 시작해요.
어. 어. 아, 예민하니까, 예민하니까.
예, 예민하니까.
예. 소장님은 오늘 잠 주무시고 오셨어요?
좀 예민해요. 잠을, 네, 좀 잠을 못 자고 머리가 안 돌아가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들이 누워있거나 이렇게 우리랑 같이 있으면 이제 쉬고 있고 잘 자고 뭐 그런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다. 자, 그러면 문제 행동도 켄넬 훈련만 되면 제어가 돼요?
켄넬 훈련을 해줌으로써 집안에 하나의 규칙이 생기기 때문에 많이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어, 규칙 생기.
반려견들이 문제되는 이유가 급하기 때문에 그래요.
어.
보호자들이.
아,
띵동 하는 소리에 반려견이랑 보호자가 같이 앞에 현관에 나가기 때문에 문 열어주는 순간 예를 들어서 뭐 택배 아저씨가 박스를 큰 상자를 들고 왔다든가 당연히 우리 반려견은 놀랄 수밖에 없죠.
음, 네. 어, 예,
볼 수 있는 환경이 많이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켄넬 훈련을 해줌으로써 누군가가 띵동하는 소리가 났을 때 현관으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케이지, 케이지 쪽으로 다가가서 괜찮다라고 보호자는 간식을 주면서 알려줘야 돼요.
예, 음, 아니라, 어,
반려견이 앞에 있으면 바로 짖기 때문에 방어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반려견들이 내가 짖는 거에 대해서 주인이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 아이들은 더 강력하게 짖을 수밖에 없어요.
예, 어, 아, 예, 아, 어, <laughs>
정리해봐라.
아, 그러니까 이 반려견들은 이제 외부에서 뭐 누가 초인종을 눌렀을 경우에 보통 짖는 아이들은 이제 보호자분이랑 같이 현관을 나가서 짖기 시작해요.
어, 예, 음,
켄넬 안에서 간식을 줌으로써 넌 여기서 기다려, 내가 갔다 올게, 너는 그냥 여기 kennel에서 쉬면 돼 라는 인식을 이제 시켜줄 수 있는, 칭찬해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는 거죠.
예,
어, 내가 kennel 안에서 간식도 먹고 기다리면은 보호자분이 좋아하시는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아진다는 얘기 아니에요?
어. 더 정리가 잘 됐는데요?
그래서 옆에 있죠.
<laughs> 그러면 짖음에 대한 거는, 아, 그래서 켄넬 훈련을 하면은 짖음에 대해서 문제 행동을 조금 예방할 수 있구나라는 거 이해됐어요. 오케이. 근데 분리불안하고도 이게 연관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분리불안은 반려견이 생각했을 때 집이라는 공간이 사람 품이기 때문에 그 품을 케이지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.
음. 음. 어, 그게 가능해요. 인식 변화가.
그렇죠. 인식 변화는 사람이 있을 때 자꾸 아이에게 케이지 훈련을 시켜주시게 되면 어, 케이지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.
예, 예, 예. 아, 예.
그리고 뭐 사람이 나갔을 때 보호자 역할 대신 해줄 수 있는 게 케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 아, 그러니까 분리불안의 원인은 사람 품이 제일 아늑하다고 생각했는데 외출을 해버리면 그게 없어져 버리는 거야. 근데 그 역할은 케이지가 안아주니까 괜찮다는 거죠.
그렇죠.
kennel에 대해서 막 이런저런 얘기들을 막 해봤는데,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훈련을 우리가 못하면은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.
훈련을 못할 수도 있죠.
어, 못할 수도 있어요?
어, 그럼요.
소장님도요?
아, 저도 안 될 때가 많아요.
<laughs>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하실 수 있게끔 도와주실 거죠.
그럼요.
<laughs> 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? 확신이 없으세요?
이 훈련이라는 거는 뭐 잘한다 못한다 이걸 떠나서 해봐야 되는 거예요.
어. 예. 어. 아, 해봐야 되는 거니까.
네, 우선 지금 설명을 좀 드리면 케이지 훈련을 할 때 보통 보호자들은 어떻게 시키니?
음. 음.
칭찬하는 장소로 시키지 않고 혼내는 장소로 많이 시키는 편이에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네.
그렇게 쓰시게 되면 이 강아지들은 그 공간에 대해서 첫인상이 되게 안 좋기 때문에 교육하는데 되게 힘들어요.
음. 자, 그러면 그 궁금하시잖아요. 애들도 쉴 수 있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 물, 문제 행동들도 예방이 되는데 이 켄넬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뭐 거두절미하고 네, 바로 보여드릴게요. 아, 왜 카메라 있다고 왜 긴장을 갑자기 하냐? <laughs> 되게 왜 불편해지셨어. <laughs>
넌 안 불편해?
네, 저는 굉장히 편한데요. 내 집 같은 편안함.
어, 어, 켄넬같이 편안하다.
아, 일단 한번 해봐.